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위험물 산업기사 1차 필기 과정에 대한 시험 소개, 그리고 시험 과목에 대한 내용을 잠깐 짧게 소개드리는 시간 갖고 앞으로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위험물 산업기사 출제 기준입니다. 먼저 직무 분야는 화학이고요. 위험물 분야죠. 위험물 산업기사라고 하는 자격증이고, 이 시험에 관련된 전체 과목 설명은 2020년 1월 1일부터 2024년도 12월 31일까지의 출제 기준을 잠깐 짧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직무 내용, 위험물을 저장 취급하는 제조소 등 위험물 제조소, 저장소, 취급소를 보시게 될 건데, 위험물 안전관리 업무, 위험물 안전관리자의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필수 자격증이 되고, 유사 직종 분야로 소방에서도 소방기술자로 인정받을 수 있는 자격증이 되게 됩니다. 자, 1차 필기시험은 객관식 문제고요. 총 60문항인데 20문항씩 총 3과목을 시험 치시게 될 겁니다. 시험 시간은 1시간 30분. 원래 자격증 과정이 20문항 한 과목당 30분으로 배정되기 때문에 총 1시간 30분 동안 60문항을 치시게 되고요. 제1과목입니다. 1번부터 20번까지 있는 문제는 일반 화학이라고 하는 과목으로 20문항 출제를 하게 될 거고, 이 20문항 문제 내용에 보게 되면 기초화학, 유기화합물, 무기화합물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초화학은 뭐냐면 화학에 관련된 용어정의입니다. 화학이란 이런 거다. 그리고 화학에 들어가는 용어들은 이런 용어들이 있다 라는 개념으로 문제가 출제가 되고, 그리고 우리 위험물이라고 하는 물질 자체가 다 화학물질이잖아요. 위험물이 유기물질이 있고 무기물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기물과 무기물에 대한 설명, 그래서 이때 무기화합물이란, 유기화합물이란 해서 용어정의라든지 그 종류에 관련된 부분, 특성 관련된 문제들이 출제가 되기도 해요. 요렇게 20문제가 이제 필기 시험 문제 한 과목으로 출제가 되고, 자, 다음이 이제 2과목이라고 합니다. 21번부터 40번까지 화재 예방과 소화 방법이라고 해서 20문항 출제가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소방 자격증에서는 소방 원론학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또는 화재 역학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화재에 관련된 연소, 화재, 소화, 그리고 폭발도 일단 시험에 나오는 걸로 돼 있고요. 그래서 연소, 화재, 폭발, 소화 관련된 부분. 이때 이제 필요한 게 소화에서는 소화 약제 관련된 문제도 중요하지만 결론 중요한 건 위험물에 관련된 소화 방법에 대한 문제가 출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소화 약제 관련된 문제, 그리고 이 소방시설은 위험물 시설에 설치되는 소방시설을 보게 돼요. 근데 이 부분은 사실 저희가 이론 수업할 때도 이 파트에서 공부하신 게 아니라 이 다음 파트인 위험물 성상시설 기준이라고 하는 파트에 보게 되면 위험물에 설치되는 소방시설들의 설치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위험물 다음 파트 내용이기도 하지만 2과목과 3과목에 좀 섞여서 출제가 되는 부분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위험물에 설치되는 소화설비, 경보설비, 피난설비 기준까지가 2과목 시험 문제가 될 거고요. 자, 3과목이라고 해서 이제 41번부터 60번까지 수문항 문제는 위험물의 종류, 성질, 위험물 안전관리인데 결국 위험물의 성상이라고 하고요. 이 파트를 위험물 시설 기준이라고 해요. 그래서 기본 1류부터 6류까지 위험물 종류별로 특징이라든지 소화 방법 문제가 이 파트 문제일 수도 있고 또 위험물 종류별 소화 특징이라고 하는 것들이 2과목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 2과목과 3과목은 서로 혼재되는 문제들로 좀 출제 경향이 있을 거고 1과목 부분에서는 순수하게 좀 화학적인 문제, 근데 2, 3과목은 서로 섞이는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결국 공부하고 문제풀이를 할 때는 2, 3과목만큼은 공부를 다 한 다음에 2과목 기출문제, 3과목 기출문제를 풀어봐야지 돼요. 그러니까 2과목만 공부하고 2과목 관련된 뭐 문제나 기출문제만 풀게 되면 3과목 공부를 안 한 상태에서 2과목 문제를 풀다 보면 모르는 문제가 있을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론은 1, 2, 3과목을 다 해놓고 문제풀이는 뒤에 넘어가시는 과정 순서가 필요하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래서 1류부터 6류까지 일단 종류, 성질, 저장 취급 기준들, 그리고 위험물 저장 취급 운반, 운송 기준부터 해서 뭐 기술 기준이라고 해서 위험물 제조소 등, 그래서 제조소, 저장소, 취급소 관련된 시설 기준 문제들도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기타 소화설비 경보 피난, 자, 이건 어디 있다고? 2과목에도 있고 3과목에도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중복해서 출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위험물 안전관리 법에 관련된 문제도 출제가 한두 문항 되기도 하는데, 기본적으로 일단 법 관련된 부분을 또 다 보기에는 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요거는 법 중에서 좀 시험에 나올 만한 부분들만 공부하시면 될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공부하시는 주 내용은 화학이 수문제로 일단 출제가 되고요. 2과목, 3과목은 좀 서로 섞여 있는 문제들이 되겠지만 2과목의 주 내용은 연소, 화재, 폭발, 소화에 이어지는 내용. 그러면서 각 위험물 종류별로 소화 방법이 들어가는데 이 내용은 3과목에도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리고 3과목 들어가게 되면 위험물 종류별로 성질, 소화 방법, 그리고 위험물 제조소 등에 있는 소화설비, 경보설비, 피난설비, 뭐 제조소 등의 기준, 이런 부분들이 3과목으로 출제가 되어서 총 60문항이 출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각 과목당 20문항씩이다라는 과정을 좀 잡고 계셔야 되고, 1과목은 순수하게 좀 화학적인 문제가 주예요. 20문항. 근데 2, 3과목은 좀 서로 섞여 있는 문제들로 해서 주제가 20문항, 20문항 출제가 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공부 순서는 최초에 이 부분은 꼭 하셔야 돼요. 과목별로 이론 학습, 그러니까 일반 화학이라고 하는 과목의 문제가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를 이론 공부를 하고, 1과목은 사실 순수하게 이론 공부하고 1과목의 예상문제, 1과목의 기출문제 순서로 보셔도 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론은 전체 다 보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과목별 이론 학습이라는 얘기가 뭐냐면 1과목 이론 공부하고 2과목 이론 공부하고 3과목 이론 공부하는 게 우선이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공부할 게 이제 1과목의 예상문제 풀어보고 2과목 예상문제 풀고 3과목 예상문제를 풀면서 복습하는 겁니다. 근데 공부 순서를 다르게 어떻게 할 수 있냐면 1과목 이론 공부하고 1과목 예상문제 푸는 건 상관없어요. 근데 2과목 이론을 하고 2과목 예상문제 푸는 건 모르는 문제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왜? 3과목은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 1, 2, 3과목의 이론 공부를 한 다음 1, 2, 3과목의 예상문제 풀이를 하고 그 다음 또 1, 2, 3과목 과목별로의 기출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일반 화학은 별도로 떼셔도 되지만 2, 3과목은 사실 묶어서 공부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뭐 제 강의 순서, 앞으로 강의 커리큘럼 순서대로 일단 1과목 이론, 2과목 이론, 3과목 이론 수업을 한번 듣고 그 다음 1과목 문제, 2과목 문제, 3과목 문제 풀고 그 다음 1과목 기출, 2과목 기출, 3과목 기출 요렇게 풀고 시험장 들어가시면 과목마다 20문항씩, 그래서 과락이라고 해서 한 과목당 8문항 이상은 맞추셔야 되거든요. 근데 그건 충분히 하실 거고 전체 평균으로 60점 이상 맞출 수 있도록 준비를 한번 해 나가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36문항, 60문항이기 때문에 60%, 36문항 이상을 맞출 수 있도록 하셔야 되고 과목당 8문항 이상 맞출 수 있도록 하셔서 1차 필기 합격하실 수 있도록 준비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앞으로 다음 시간부터 이제 강의 순서는 그렇습니다. 일단 일반 화학 이론 수업을 먼저 화학에 대한 공부를 하고, 그 다음 2과목 화재 예방 소화 방법에 관한 이론 공부하고, 그럼 3과목은 위험물 종류, 위험물 시설 기준 문제 수업을 쭉 진행을 해요. 그런데 이때 제가 위험물 안전관리 법만큼은 뒤에 문제풀이나 기출문제 풀면서 그때 한두 문항 출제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따로 법규 공부를 하기 양이 많기 때문에 뒷부분에서 문제풀이하면서 공부하시면 되고, 기본 주 공부 내용은 일반 화학, 그리고 화재 예방 소화 방법, 그리고 위험물 생산 시설 기준 순서로 수업을 할 겁니다. 그 이후에 교재 안에 있는 문제, 문제, 문제풀이 들어가게 되고, 마지막으로 나왔던 최근 기출문제, 기출문제, 기출문제 이 순서대로 공부 학습을 진행하시고 시험장에 들어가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지는 첫 강은 일반 화학부터 먼저 강의 진행을 하고 과목마다 수업 진행을 해 나가시기 바랍니다.